아니 잠깐만.
아이고.
아, 나 진짜.
유감입니다. 유감입니다.
아, 나 이거 키 바꿔야 돼.
아!
아니, 나 지금 할 말이 있어.
왜?
너무 불편해, 솔직히.
나도.
와, 또 밑밥이 또 이렇게 깐다고?
아, 솔직히 키보드가 너무 불편해.
저도.
진짜로. 이거
나도 불편해.
아니, 예준이 형께 제일 좋아.
솔직히 네가 제일 좋아 이게 솔직히.
이거 우리 항상 쓰던 거.
솔직히 제일 좋아.
말이 안 되는 거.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 저걸로 하면 나 다 이기지.
아니, 가보든지.
오케이. 바꿔.
뭘 바꿔? 아, 그래.
자리 바꿔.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설정 좀 들어갈게요. 나 이건 바꿀게. 아, 키 바꿀게.
그래, 키 바꿔라.
자, 여러분 바꿨습니다. 이제 노아의 날이 왔어요.
키 못 바꾸네.
여러분, 노아의 날이 왔습니다.
와.
자, 제가 노로롱입니다.
여러분, 제가 요로롱입니다. 이거 키보드 이것도 좀 이상하다.
핑계? 핑계 1?
아니, 핑계가 아니고 좀 이상하네.
아, 내 거 좀 물폭탄이 좀 늦게 터진대, 내 거?
야, 이것도 잘못된 것 같은데?
좀 이상한데?
아니, 아이템이 하나도 안 나와.
야, 너네 진짜 핑계 대박이다.
아니, 핑계가 아니고 나와야 뭘, 뭐 아이템이 하나도 안 나와 지금까지.
아니, 내 캐릭터 잘못 걸린 것 같아.
자, 이번엔 안 봐드립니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다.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노로롱은,
나이스!
아, 뭐, 야, 뭐 하냐고.
야, 너는 진짜,
이거 뭐야?
야, 너
끝나.
아니, 지절로 눌렸어.
대박이다.
지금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나는.
지절로요?
와, 진짜 핑계를 이렇게 낸다고?
와, 하나도 안 나와 아예.
대박이다. 한다, 지금.
너무 심한데?
<laughs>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이거. 야, 이거 감도가 너무 좋아. 왜 이래?
야, 진짜 너 핑계도 많다.
진짜 심하다, 형.
아, 나 컴퓨터 지금 바꾸자마자 그거 죽는 거 봤지? 이상하게 이 컴퓨터가 안 좋아.